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자, 이 내용들은 학교에서 아예 안 배울 수도 있어. 아예 안 배울 수도 있어. 나도 고등학교 때 이거 안 배웠어요. 알겠어요? 나도 고등학교 때 안 배웠는데 그냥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되더라고. 자, 산술기하는 이런 의미를 가진다. 자, 그래서 얘는 그냥 구조를 조금 분석을 한 거야. 자, 산술기하 공식 자체가 어떻게 돼 있으니까, 자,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 ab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나름 뭐야? 나름 합의 형태고 얘는 나름 뭐니까 곱의 형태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산술기하는 합과 곱에 대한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알겠어요? 뭔가 합과 곱에 대한 관계를 나타내는 거여서 만약에 합이 일정하다. 만약에 합이 일정하다. 그럼 뭘 구할 수 있다? 곱의 최대를 구할 수 있다. 그럼 만약에 곱이 일정하다. 그럼 뭘 구할 수 있다? 합의 최소를 구할 수 있다라는 뜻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막 이런 거 안 돼. 합을 가지고 합에 대한 최대 최소 구하는 거 원래 원칙상으로는 산술기하로 못해. 왜? 구조 자체가 합을 가지고 합을 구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거든. 그치? 마찬가지 곱을 가지고 뭔가 곱에 대한 최대 최소 못 구해. 알겠어? 근데 식을 좀 변형하면 가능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것도 역시 뭘 따져야 돼? 등호 조건을 꼭 따져야 돼. 이 두 개가 같아질 수 있는지 없는지. 알겠어요? 자, 그리고 일부 선생님들은 산술기하를 증명하실 때 요 그림을 이용해서 하기도 해요. 요 그림을 이용해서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반원 그려놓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는 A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B라고 해놓으면, 아, 여기 삼각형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기도 해. 알겠어요? 그래서 그냥 요건 한번 넣어봤어. 몰라도 상관없는데 이거는 뭐 상관없어요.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일부 선생님들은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이제 절대부등식의 두 번째가 이제 코시 슈바르츠고, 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은 산술기하랑 다르게 언제 사용할 수 있냐면 실수일 때 사용할 수 있어서 산술기하보다는 좀 더 많은 곳에서 적용시킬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얘는 꼭 제곱이 있어야 돼.
자, 원래 이 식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니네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배울 벡터에서 나온 식이야. 사실 벡터에서 나온 식인데 얼마든지 2차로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나온 거거든요. 우리 이거 전개할 수 있잖아. 그치? 간단하게 한번 전개해 볼까요? A제곱 x제곱 될 거고 a제곱 y제곱 될 거고 b제곱 x제곱 될 거고 b제곱 y제곱 될 거고, 그리고 얘도 전개하면 a제곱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bxy 플러스 b제곱 y제곱이 되죠. 그쵸? 자, 이 차를 이용해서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 알면 되죠. 그쵸? 자, a제곱 x제곱 없어지고 b제곱 y제곱도 없어지고, 자, 그럼 남는 게 a제곱 y제곱 마이너스 2abxy 플러스 b제곱 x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자, 근데 꼬라지 봐도 뭐예요? ay 마이너스 bx의 제곱이 되죠. 그쵸? 자, 그러니까 어때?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음? 그러면 얘가 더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치? 이렇게 해서 나온 거야. 역시 등호 조건은 뭐인 거야? 얘가 뭐일 때? 0일 때일 거 아니야. 그치? 자, 얘가 0인 걸 정리한 거야. 그럼 ay랑 뭐랑 똑같아야 되니까 bx랑 똑같아야 되니까 xy로 나눠주면 x분의 a랑 y분의 b랑 똑같을 때지. 그치? 요렇게 해서 등호 조건이 나온 거야. 그냥. 얘는 거꾸로 해놨네 그냥. 그치? 그치? 자, 그래서 등호는 a분의 x, b분의 y 또는 x분의 a, y분의 b일 때 성립. 알겠어요? 그래서 등호는 이렇게. 참고로 이 코시는 3개짜리로 변형, n개짜리로 바꿔도 돼. 지금 2개짜리 돼 있잖아. 2개, 2개, 2개 이렇게 돼 있잖아. 그쵸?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어. 그냥 이런 식으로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크거나 같다 ax 그냥 by cz의 제곱 이렇게 바꿔도 전혀 상관없어. 당연히 등호는 언제 성립? 저 스타일로 하면 a분의 x랑 b분의 y랑 c분의 z가 같을 때 성립한다. 그래서 항상 절대부등식은 뭘 같이 외워줘야 되냐면 이 등호 조건을 꼭 같이 외워야 돼. 자, 역시 x, y, z, a, b, c가 실수일 때 사용할 수 있어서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얘는 좀 구조를 볼 필요가 있는 게, 자, 얘는 나름 제곱의 합이죠. 그러니까 제곱의 합도 어쨌든 합이고, 여기도 나름 합이고, 여기도 나름 합임. 그치? 그치? 그래서 합을 가지고 합에 대한 최대 최소 구할 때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을 주로 많이 사용한다. 알겠어요? 합을 가지고 합에 대한 최대 최소 구할 때야. 그래서 산술기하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부터. 자, 양수 a에 대해서 18a 더하기 2a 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일단 확인을 해보는 거야. 얘네의 곱이 어떤가. 지금 얘네 두 개 곱하면 몇 돼야 돼요? 나름 9가 되니까 나름 곱이 일정하지? 자, 곱이 일정하고, 그리고 이제 뭘 확인하냐면 18a랑 2a분의 1이 같아질 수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36a 제곱이 1이니까 a제곱이 36분의 1이고, 원래 a는 이렇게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6분의 1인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가 6분의 1이 가능하죠? 그쵸? 자, 이게 가능한 상태에서 곱이 일정하다? 그러면 산술기하 쓰는 거야. 그래서 18a 더하기 2a분의 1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그래서 얘가 9니까 2 곱하기 3, 그래서 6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게 솔직히 요 과정을 우리가 생략을 해도 답은 나오죠. 그쵸? 자, 그래서 애들이 이제 생략을 많이 하는데, 이걸 이제 생략하다 보면은 조금 까다로운 문제들은 틀릴 수 있어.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처음부터 귀찮아도 이렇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생략하지 않는 게 좋아. 자, 곱과 뭘 꼭 확인해 보기? 등호 조건을 꼭 확인해 보기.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꼭 따지고 푸시는 게 좋아요. 자, 얘는 조금 중요해. 자, ABC가 양수일 때 이걸 최소값을 찾으라 그랬어. 자, 그럼 뭔가 형태가 이상하잖아. 나름 합이긴 해요. 그쵸? 근데 이 상태에서 뭐 얘네 세 개 곱했을 때 일정한가요? 아니잖아. 그치? 그럼 세 개짜리 산술기하는 아니란 뜻이야. 그러니까 형태를 좀 맞춰줘야 되거든. 자, 우린 산술기하를 언제 쓸 수 있으니까 지금 나름 합의 형태라면 곱이 일정할 때만 사용할 수 있어. 그치? 그럼 일정하게 다 바꿔야 돼. 그래서 얘는 a분의 b 더하기 a분의 c 다 쪼개주는 거야. 그리고 얘랑 짝꿍을 찾아. 곱이 일정해지려면 뭐가 필요하니까? B분의 a가 필요하잖아. 그치? 자, 그래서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로 바꾸고, A분의 C는 C분의 A로, 그리고 B분의 C는 C분의 B로. 자, 그러면 얘 곱이 일정하고 얘 곱이 일정하고 얘 곱이 일정하죠. 그쵸? 자, 그럼 우리가 산술기하를 한 번 쓰는 게 아니라 세 번 써야 되죠. 그쵸? 자, 이게 이제 주의점이야. 자, 산술기하를 두 번 이상 사용한다면, 두 번 이상 사용할 때는 꼭 뭐부터 확인해야 되냐면 등호 조건을 먼저 꼭 확인을 해야 돼. 이건 생략을 하면 안 돼, 원래가. 알겠어요? 자, 등호 조건은 산술기하에서 등호 조건은 뭐니까 얘네 두 개가 같을 때죠. 그쵸? 자, 그러면 A분의 B랑 누구랑 B분의 A랑 같을 때랑 A분의 C랑 누구랑 같을 때, C분의 A가 같을 때, B분의 C랑 C분의 B가 같을 때, 그치? 자, 이걸 정리해보면 알겠지만 B제곱은 A제곱 돼서 B가 A일 때, 왜냐면 양수니까 C가 A일 때 마찬가지 B가 C일 때지, 그치? 자, 이 세 개가 동시에 성립할 수 있냐 이거야. 요게 동시에 성립할 수 있다면 이거 다 따로 써도 상관없고요. 만약에 동시에 성립할 수 없다면 이거 절대로 따로 쓰면 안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지금은 이 세 개의 식이 동시에 성립할 수 있죠? 뭐면 되니까 그냥 A, B, C가 다 똑같으면 장땡이잖아. 그치? 그치? 그렇잖아. A하고 B하고 같고 C하고 A하고 같고 B하고 다 똑같으면 되네. 그치? 자, 이게 동시에 성립할 수 있으니까 각각 써도 상관이 없어. 크거나 같다 2루트 2개 곱한 거. A분의 C 더하기 C분의 A는 크거나 같다 2루트 2개 곱한 거. B분의 C 더하기 C분의 B도 크거나 같다 2루트 2개 곱한 거. 그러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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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했을 때 최소는 얘네를 더했을 때가 최소겠다. 그쵸? 그러니까 최소가 뭐인 거야? 6인 거잖아. 그치? 만약에 여기에서 단 하나라도, 만약에 여기가 숫자 딱 4로만 돼 있어도요, 이건 못 풀어요. 알겠어요? 왜 못 풀겠어? 여기가 4로 이렇게 딱 바뀌면 순간 여기가 2로 이렇게 딱 바뀌지, 그치? 그럼 어때? 이게 동시에 성립하려면 어때야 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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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성립하려면 C가 2A고 B가 A면 A랑 2A랑 똑같아야 되지. A랑 2A랑 똑같으려면 A가 몇이에요? 그럼 말이 안 되죠. 양수인데, 그치? 자, 그러면 이건 동시에 성립할 수 없으니까 이건 최소값을 아예 구할 수가 없어. 이건 뭔가 다른 짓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걸 꼭 확인해야 돼.
그래서 숫자 하나만 살짝 바뀌어도 이 풀이는 못 쓸 수 있다는 거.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좀 중요합니다. 자, 얘는 뭐 쉽죠. 자, 실수라고 하긴 했어. 그쵸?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긴 했지만, 자, 제곱을 하면 어차피 양수죠? 그치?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0은 아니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a제곱도 0보다 크고 4b제곱도 0보다 크지? 그치? 그치? 자, 그럼 뭔가 합에 대한 뭘 구하라 그랬고 최소를 구하라 그랬는데 나름 곱을 줬어. 곱이 일정하다고 줬죠. 그쵸? 자, 곱이 일정한 상태에서 합의 최소값은 산술기하야. 알겠어요? 지금 아무리 제곱이 있어도 지금 뭘 사용하지 않는다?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은 사용하지 않아. 왜 사용하지 않냐면 여기 곱이 아니라 합이 있었어야 돼. 합을 가지고 합에 대한 최대 최소 구하는 거야. 그러면 코시야. 알겠어요? 근데 지금은 뭐니까? 곱이잖아. 그치? 그래서 산술기하. 그럼 산술기하를 이 상태로 쓰는 거야. 4b제곱 통째로. 그래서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a제곱 곱하기 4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다면 여기가 제곱을 루트 씌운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걸 그냥 꺼내는 게 아니라 원래가 절대값 2ab로 꺼내줘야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렇잖아. 우리 루트 a제곱이면 이게 a인가요? 이거 아니잖아. 그치? A가 뭐일 수도 있으니까 음수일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절대값으로 꺼내야 되죠. 그쵸? 그쵸? 자, 그래서 그나마 AB가 지금 우리 뭐라는 거 알아서 양수라는 걸 아니까 4 곱하기 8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최소는 뭐다? 30이고 이때 등호 조건이 성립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죠. 자, a제곱 플러스 a제곱이랑 뭐랑 4b제곱이랑 똑같을 때면 a는 뭐일 때야? 플러스 마이너스 2b일 때 성립하는데, 자, 이게 플러스 2b일 때일 것 같아? 마이너스 2b일 것 같아? 이것도 알 수 있어. 반드시 플러스여야 되는 게, 자, AB의 곱이 8이잖아요. 그쵸? 자, 부호가 같아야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지금은 플러스만 가능해. 그렇다고 A가 꼭 플러스인 거야? A가 꼭 플러스는 아니야. A가 양수면 B가 양수고 A가 음수면 B는 자동으로 음수야. 알겠어요? 자, 지금은 실수기 때문에 AB가 꼭 양수라는 보장은 없어요. 단지 뭐일 뿐이야? 우리가 산술기하 사용할 수 있었던 건 여기가 뭐여서? 제곱이어서. 그럼 확실히 양수 맞잖아. 그치? 자, 이렇게 산술기하, 절대부등식은 정말 깐깐하게 따져야 돼. 그냥 막 계산하는 게 아니야, 원래가. 알겠어? 그래서 오히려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 많이 틀리는 부분 중에 하나야.
자, 얘는 공식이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요거 기억나요? 자, x절편. X절편이 a, 0이고 y절편이 0, b인 직선의 방정식. 요거 공식이 뭐였죠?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맞아. 어우. <laughs> 좋아, 좋아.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 이렇게 식을 세우죠. 그쵸? 자, 다르게 식을 세워도 상관은 없는데, 왜냐면 우리 이제 1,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뭐 기울기 m 가정에서 많이 풀잖아요. 그쵸? 그렇게 풀어도 상관없는데 이걸 이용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알겠어요? 훨씬 빨라. 자, 그리고 여긴 대놓고 이게 x절편, y절편을 줬으니까 a하고 b에 대한 식으로 세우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그럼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인데 이게 몇 콤마 몇을 지나래? 1,4를 지난다며. 그럼 1,4 넣으면 되죠. 자, 그러면 나름 뭘 준 거냐면 나름 합을 줬어요, 합. 지금 합이 나름 일정하다고 준 거지? 그치? 그치? 나름 합이 일정하다고 줬고, 이때 AB는 대놓고 양수라고 얘기도 해줬고요. 그쵸? 그쵸? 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뭔데? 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이 넓이 어떻게 구해? 여기 x절편이 지금 A고